안녕하세요. 서울의 붐 심지민입니다. 요즘 서울 전 지역으로 재개발 붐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중 상급지 위주로 빠르게 추진이 되면서 세제 혜택까지 받을 지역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지금 무엇이 붐을 일으키는 소재인지 파악한 뒤 소신 있게 하셔야 합니다. 상급지에 속해 있는 분담금 부담 없는 확실한 소액 재개발 투자 지역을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영상 보고 연락 주시는 분들은 합리적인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 상단의 번호로 문의주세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서울의 붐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소개해드릴 매물의 특징은 교통과 일자리를 품어 주변 시세가 이미 높게 형성되어 있는 지역의 소액 투자 물건입니다. 기업을 품은 지역은 유동인구가 많아지고 주변으로 상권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어떠한 지역에 기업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회사원들이 출퇴근할 수 있도록 교통이 받쳐줘야 기업이 수월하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보통의 정비사업 개발 순서가 주거지 개발, 그리고 교통, 마지막으로 기업, 일자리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보통 이런 순서로 진행이 들어가게 되면 한 지역의 개발이 완성이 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나온 지역은 가장 오랜 시간을 차지하는 교통의 개발이 끝난 지역이다 보니 많은 분들의 문의가 쇄도하는 곳입니다. 또 정부가 눈여겨보고 있기도 하죠. 추가적으로 일자리와 주거지 개발에 힘쓰고 있는 지역은 바로 뒤에 보이시는 청량리역입니다. 청량리 바로 이곳은 교통하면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청량리가 잘 될 수 있는 이유 중 하나는 가장 오래 걸리는 교통의 개발이 이미 완성 단계라는 점입니다. 이미 교통이 완성되어 있는데 추가적으로 GTX 노선 2개를 포함해서 14개 노선이 지나다닐 예정으로 청량리는 강북권의 교통 요충지가 될 지역입니다. 향후 서울역과 삼성역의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지역으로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는데요. GTX 노선 2개가 들어가는 곳은 서울역과 삼성역 그리고 청량리 단 3곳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GTX 노선 하나만 지나가도 주변에 엄청난 가격 상승의 효과를 불러오죠. 이렇게 청량리는 미래의 상급지로서 거듭나고 있는데요. 교통에 더해 희소식이 한 개 더 있습니다. 바로 일자리인데요. 교통과 더불어 한 지역에서 주거와 일자리, 커뮤니케이션까지 모두 할 수 있게 하겠다는 게 서울시와 청량리의 계획입니다. 국토부 장관님이 말씀해 주셨죠. 제가 처음에 가장 중요하다고 했던 게 있는데 기억나시나요? 보통 도시개발을 할 때에 주거, 교통, 일자리 순으로 개발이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7광역 중심에 속한 청량리는 교통이 완성되어 가고 있는 단계에 있고 더불어 일자리 유치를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가장 빨리 기업을 유치할 수 있도록 민간의 제약 없이 개발 가능한 화이트존을 도입해 공간 혁신구역으로서 KT부지 홍릉 연구단지와 연계한 R&D 거점 산업으로 육성할 예정입니다. 상업, 문화, 관광, 복합 거점으로 개발이 들어가는 왕산로 일대와 미주상가 일대도 개발이 들어갑니다. 큰 부지의 전통시장 일대와 비효율적이게 쓰고 있는 유휴부지와 차량기지 일대를 개발하겠다는 내용인데요. 일자리가 부족했던 청량리는 이 일대가 어떻게 바뀔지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이렇게 일자리가 들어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주변으로 주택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기 때문에 기업이 들어오기 전에 주택 공급을 하게 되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현재 서울에는 주택 공급을 할 만한 마땅한 놀고 있는 땅이 없기 때문에 재개발이나 재건축 같은 정비사업을 통해 주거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청량리 일대에도 청량리역을 기점으로 주변의 재개발을 통해 주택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청량리는 지금뿐 아니라 예전부터 지속적으로 개발이 되어 왔습니다. 전농 답십리 유타운을 통해서 6,000세대의 대규모 아파트를 재개발했고 청량리역 앞에 홍등가를 없애 용적률 1000%에 달하는 65층 스카이 L65 아파트를 건설했죠. 이곳의 매매가는 19억으로 형성되어 있고 옆에 해링턴 플레이스 같은 경우 40층의 초고층 주상 복합단지로 현재 18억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무순위 청약에 44,000명이 몰려서 큰 화제가 되었던 한양수자인 그라시엘도 현재 23억을 형성하고 있죠. 청량리의 3대장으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데요. 이 3대장도 청량리역 인근에 있습니다. 심지어 스카이 L65는 지하철역 안에 아파트와 연결된 통로까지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미 시세가 탄탄한 이 청량리역을 주변으로 미래 청량리 4대장을 할 지역이 어디냐? 바로 전농 14-2구역입니다. 청량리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역과의 거리가 5분 정도면 이용이 가능하고요. 역과의 거리가 가깝다 보니까 역세권 활성화로서 사업 방향성이 정해져 있습니다. 참고로 역세권 활성화란 간단하게 역 반경 350m 이내에서 가능한데 최대 용적률 500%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업성이 무척 좋습니다. 이곳의 현재 조합원 수는 약 220명에 용적률 500% 적용되어서 45층 규모로 건립 예정 세대수는 최소 550세대입니다. 이곳의 사업성이 워낙 좋고 정부에서도 밀어주고 있는 사업이다 보니까 주민의 동의 또한 빠르게 거치는데요. OS2원을 풀기 전 자진해서 낸 동의 퍼센트만 51%입니다. 참고로 까다로운 역세권 활성화의 신축 요건에 충족한 동의율, 잘 걷어지는 신축의 동의율까지 본다면 더욱 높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올해 신청 예정으로 곧 권리산정 기준이 나올 예정이니 하루빨리 선점하셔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량리는 과거에 오래되고 큰 전통시장과 사창가라는 이미지를 벗고 역과 업무지구를 품은 상급지로서 청량 개벽 중입니다. 차량기지 일대와 비효율적인 유휴부지 개발을 통해 미래 용산을 뒤따라갈 유일한 지역으로 정부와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일자리와 교통 그리고 시세차익 높게 형성되어 있는 이 청량리 전농 14구역을 2억 초중반대로 최소 15억 이상의 시세차익을 볼 수 있고 주택수 포함이 안 되면서 세제 혜택 모두 받으며 분담금 부담 없이 신축 아파트를 소액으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문의 주시면 좀 더 합리적이고 성공 투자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다음 영상도 여러분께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을 들고 오겠습니다. 이상 서울의 붐 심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